저번 영상에서 동생을 꺾어버린 유하.
나
2탄에서는 무슨 일이 생길까요?
리신이가 나올 것 같아. 미사에 또 아케마스요 <laughs> 도시타 나한테
<laughs>
미사에 또
뭐야, 나 왜 죽어?
미사에 또
안 돼, 잠깐만. 한 번 지면은 나 멘탈이 깨져요. <laughs> 아! 뭐야! 아, 이거 피가 왜 자꾸 나보다 많은 것 같아!
아! 아파!
<laughs> 야, 근데 우리 아까부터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총만 쏘고 있는 게 싫어요.
능력을 아무것도, 야, 우리 이거 주먹으로 싸우자, 주먹.
우리 맞나? 주먹으로? 기다려봐. 나 주먹이 뭔지 까먹었어.
아, 위에 있잖아.
어디 위에?
박스처럼 생긴 거.
어디? <laughs>
아니, 주먹으로 싸우자고.
아, 주먹 어디인지 모르겠어. 근데 미안한데 진짜.
아, 여기 있잖아.
아, 그거야? 아, 이거구나. 아, 미안해. 나 몰랐어.
아이씨, 주먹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언니가 안 오잖아.
어디 있는데? 어딨어? 진짜? 진짜 어딨어? 아니, 네가 총 쏜다고 내가 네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아니, 계속 오라고 총 쏘고 있는데 언니가 못 오잖아.
어디 있는데? 나 네가 안 보여. 어딨어? 진짜 어디 갔지? 너 교회 안에 있냐?
응.
아, 교회 안에 있으면 말 좀 하지. 없잖아!
아, 그 지붕 뚫려 있는 데 있어.
지금 뚫려있는 데가 여긴데? 아. 오. 아! 야! 아, 아파요. 어딨어? 아,
아니, 이게,
<laughs> 야, 나 근데 진짜 딸피였어. 뭐야? 왜 나 못 봤는데.
잠깐만.
뭐야?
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무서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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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아, 나 무서워지려고 해.
아!
어딨어? 이 자식 어딨어?
아니, 너 너무.
누구리 이를 놓카. 아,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
아니, 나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야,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? 나 바로 너 뒤에 있었는데 니가 지금 안 보여. 뭐야, 가는 거야?
우리 배 만들기 하자, 배 만들기.
배 만들기? 오케이, 오케이.
쌈미라미라, 쌈미라미라.
나가세요.